아, 여러분들 그리고 그 뭐야, 요번 주에 그 스케줄 하루 잡아가지고 일단 주말에는 어떻게든 도감 제가 완성시켜서 1호 천팅 할 거고요. 주말 전에 주중에 7세대 포켓몬 울트라 썬문 한번 할 겁니다. 그 영상 컨텐츠 각이 한번 떠가지고 지금 소드실드 뜬 김에 7세대 때 그 메가 진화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. 8세대 때 이제 그 입문하신 분들이 많아서 요런 걸 조금 보여드리는 컨텐츠도 또 재밌을 것 같아서 아마 금요일이나 목요일쯤에 아마 울산문 컨텐츠 한번 찍을 것 같습니다. 그때도 많이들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본인이 3다수가 있다, 소드실드는 없는데 3다수는 있다, 그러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돼요. 오랜만에 배틀로얄도 한 판 하고 메가진화 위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